드라마 아내의 유혹을 알고 계신가요? 과거 국내는 물론 몽골에서는 시청률이 팔십 퍼센트에 달할 만큼 큰 인기를 누린 드라마인데요. 극중 민소희로 열연을 펼친 장서희가 최근 근황과 함께 가수 나훈아와의 인연을 공개해 화제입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그녀의 모습을 찾아보기 어려워졌죠. 왜 그럴까요? 왜 그녀는 방송에 나오지 않고 결혼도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 걸까요? 그녀의 현재 상황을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장서희는 아역 시절 나훈아가 제작하고 출연했던 영화 삼일 낮 삼일 밤에 나훈아의 딸로 출연했다고 전하면서 나훈아 선생님의 인기가 지금으로 따지면 방탄소년단급이다. 아역이 저까지 세 명이었는데 우리를 케어해야 하는데 어머니들이 난리가 났고 지금 봐도 멋있으시다. 그때는 더 멋있었다. 어릴 때 봤던 기억은 커다란 산 같았고 열한 살짜리가 느끼기에도 저렇게 되어야 하는데였다라고 말했는데요. 장서희는 이후 이 년이 다 엠비씨 추석 특집 나훈아 콘서트에서 나훈아와 함께 사랑 듀엣 무대를 선보였다고 전했죠. 장서희는 제가 서른두 살 때 선생님이 매니저를 통해 연락하셨는데 드라마로 잘 된 거 축하한다. 내가 공연하는데 같이 노래 불러주겠니? 라고 하셔서 처음에 믿어지지 않았지만 공연에서 같이 노래하면서 꼬마가 이렇게 컸다라고 했고 어린 마음에도 톱스타였는데 세월이 흘러 선생님 무대에 소중한 시간을 함께한 게 나 잘 됐구나를 실감했다라고 설명했죠. 이어 장서희는 나훈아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다고 공개적으로 알렸는데 그가 연락을 하지 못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당시 나훈아는 거듭된 소문으로 가족들은 많이 힘들어했고 또한 큰일을 당했기 때문인데요. 자녀 교육을 위해 하와이에서 살고 있던 나훈아의 부인 정수경 씨는 놀라운 이야기를 합니다. 나훈아의 루머 해명 기자회견을 본 정수경 씨의 심정은 무척이나 착잡했다고 합니다. 자신은 물론이고 아이들도 기자회견을 다 볼 텐데 꼭 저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었고 개인적으로도 자존심이 많이 상했지만 아이들도 상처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고삼인 딸은 몰래 숨어서 울었다고 합니다. 미국에 있어도 인터넷을 통해 소식은 다 접할 수 있고 아이들도 한국에 있는 친구들한테 그런 얘기를 다 들었으니까요. 나훈아는 김혜수, 김선아 바로 잡아주시라. 나는 멋대로 쓰십시오라고 말하며 스캔들에 대한 공식 기자회견을 열었죠. 그 후 일 년 후인 이천팔 년 티비에서 기자회견을 하는 나훈아를 본 정수경 씨는 그와 연락하기 위해 노력했으나 연락이 닿지 않았고 그 이후 이 년을 더 기다리다가 미국에서 이혼을 신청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나훈아는 아들이 암 투병 중이라는 정수경 씨의 말을 듣고도 혹시 거짓말하는 것 아니냐, 믿을 수 없다는 차가운 반응을 보인 것으로 알려져 화제가 되었는데요. 정수경 씨가 미국에서 이혼을 신청하자 이 사건은 당초 국내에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정수경이 딸의 결혼 후 소송을 결심했다. 그러자 국내에서는 이런 비판 여론이 비등해졌습니다. 정수경이 미국에서 편안하게 생활한 것이 누구 덕이냐? 딸을 키우고 결혼까지 시킨 것은 나훈아가 한국에서 돈을 벌어서 미국으로 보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악플이 생기면서 황혼 이혼을 감행하려는 정수경에 대한 비판 여론이 높았죠.
그런데 장서희 또한 최근 오 년 동안 두문불출로 얼굴을 쉽게 볼 수 없었는데 그녀는 대체 왜 모습을 감추었을까요? 언니는 살아있다가 종영한 후 부모님과의 분가를 거쳐 혼자 지냈고 작년부터는 제주도에서 생활하고 있는데 아마도 그만큼 복잡했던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장서희가 방송에서 자취를 감춘 또 다른 이유가 있었는데요. 이천오 년 생방송 한밤의 티비연애를 진행하던 당시 어느 날 심하게 부은 얼굴로 출연하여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는데 방송이 끝난 후 시청자 게시판에는 그의 얼굴은 누가 봐도 성형수술을 한 거다라는 악플이 쏟아졌죠. 생방송을 앞두고 얼굴에 시술을 하고 오다니 무책임하다는 의견이었는데 몇 년이 지난 후 장서희 씨는 무릎팍도사에서 이에 대해 해명하길 너무 많은 것이 콤플렉스여서 볼을 빵빵하게 하는 주사를 맞았는데 그게 잘못됐다. 다른 어떤 것보다 그 일로 인해 그동안 노력했던 것들이 물거품이 되는 것 같았다라며 게시판을 보면서 많이 울었던 사실을 털어놓았죠. 그러나 드라마가 중국 개봉 후 공개된 사진에 대한 성형설이 또 불거지자 장서희는 중국 사진들은 컴퓨터 보정이 심하게 되었다며 절대 성형하지 않았다고 강조했는데요. 이렇게 사진만 공개되면 성형이 꼬리표처럼 따라다니니 그녀는 한동안 카메라 앞에 서는 일을 어쩌면 두려워했던 걸로 보이는데 그 외에 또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장서희는 인어 아가씨를 시작으로 아내의 유혹과 언니는 살아있다까지 모두 복수극으로 대성공을 거두었고 복수극 최적화 배우로 손꼽혔죠. 그러나 그 외의 작품들은 시청률이 낮아지고 청순한 이미지로 등장한 영화는 모두 흥행에 실패하자 장서희는 인터뷰에서 변신하고 싶은 마음은 급한데 따라주지 않아 우울증을 앓고 슬럼프도 겪었다고 고백했는데요. 결국 나훈아의 기자회견장에 있는 기자들과 팬들이 아닙니다 라고 외치는 만류에 그의 하위 노출은 일단락됐습니다. 그렇게 그의 결백이 증명됐고 모든 게 루머라는 게 판명났죠. 나훈아 씨, 김혜수 씨 그리고 김선아 씨 본인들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무심코 던진 돌에 개구리가 맞아 죽는다고 하였습니다. 이유야 어찌되었든 다른 사람에 대한 터무니없는 추측성 기사 하나로 세 명이 피해를 받는데요. 그보다 더 속상한 건 가해자 기자의 이름은 언급되지 않고 피해자 세 명의 이름만이 두고두고 회자된다는 점이죠. 나훈아는 천구백칠십오 년 첫 부인인 이숙희와 이혼 후 이듬해 십 년 연상인 배우 김지미와 결혼했는데요. 이 결혼은 당시 대단히 쇼킹한 뉴스로서 엄청난 비난과 갈채를 동시에 받기도 하였죠. 김지미의 고향인 신탄진에서 약 육 년간 같이 살다가 천구백팔십이 년 나훈아의 가요계 컴백에 따른 갈등으로 이혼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때 그는 위자료 명목으로 자기의 전 재산을 김지미에게 넘기면서 이런 말을 남겼죠. 남자는 돈이 없어도 살아갈 수 있지만 여자는 혼자 살아가려면 반드시 돈이 꼭 필요하다. 물론 지금에 와서는 이런 말들이 잘 이해가 안 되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의 시대상과 나훈아의 대인배다운 모습을 감안하면 이해가 될 겁니다. 하여튼 나훈아는 그가 가지고 있는 재산은 물론 공연료를 가불까지 받아서 이를 모두 김지미에게 건넸다고 하는데요. 가수 나훈아를 보면 범상치 않은 사람임을 단번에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한 곳에 머물지 않고 끊임없이 삶을 정진하며 노력하는 사람인데요. 칠십오 세 나이에 음반 발매가 어디 그리 쉬운 일인가요? 나훈아의 아직도 그 멋진 모습과 카리스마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듯한데요. 요즘 대한민국의 명성을 드높이는 젊은 가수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지만 저에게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를 꼽으라면 단연코 나훈아를 선택하겠습니다. 나이든 나훈아의 활기차고 새로운 모습도 보기 좋지만 그래도 예전의 풋풋한 나훈아의 목소리와 모습은 잊을 수 없는데요. 이천십팔 년 남북평화협력기원 남측예술단 평양 공연 때 북한에서 나훈아의 참석을 요구합니다. 북한에 도착한 도종환 장관에게 김정은이 나훈아는 왜 안 왔냐? 고 묻자 도종환 장관이 스케줄이 있어서 못 왔다고 대답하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 나훈아는 콘서트 중에 자신의 노래는 다 서정적인데 김정은을 가리켜 고모부를 처형하고 이복형을 암살하고 회의 때 존다고 사람을 저세상으로 보내는 뚱땡이 앞에서 사랑 노래가 어떻게 나오냐고 김정은을 정면으로 디스하였습니다. 또한 김정은이 옆에 있으면 노래가 아니라 귓방망이 날리는 것밖에 못한다고 말해 경상도 사나이의 기백을 보여주었는데요. 반면에 북한에 가서 김정은에게 구십 도 꺾어서 인사하는 가왕 조용필의 모습을 어떻게 평가해야 할까요? 그의 이러한 기백은 해외 공연에서도 나타납니다. 어마어마한 스케일의 공연은 나훈아의 트렌드이고 많은 공연 중 해외 공연이 빠질 수 없는데요. 그 중에 미국 아틀란타에서 나훈아의 공연을 개최하기 위해 공연 전 기획하는 높은 사람이 직접 나훈아를 만나러 왔습니다. 호텔에서 세 번이나 미팅을 원했는데 나훈아가 안 만나주고 버티다 버티다 한 번 만나줬다고 합니다. 어차피 얘기해봤자 미국까지 갈 마음이 없었던지라 고추장 자존심이나 세우려고 했던 것이죠. 그때는 프랭크 시나트라를 우리나라에 부르는데 공항에 카페트를 깔으라고 했고 감당이 안 될 정도의 어마어마한 조건을 제시한 시대였는데요. 우리나라 가수는 공연 갈 때 미국 구경 간다 생각하고 소정의 개런티나 받고 갈 정도였죠. 그 점이 자존심이 상한 나훈아는 아고마 안할 요량으로 이때 두 다리를 꼬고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먼저 나는 공항에 카페트를 깔지 않으면 걸음이 안 걸어지니 비행기에서 내려서 내 방까지 카페트를 깔아야 하며, 두 번째 나는 방이 작은 데서는 못 자서 적어도 방이 백 평 이상 돼야 한다. 세 번째, 미국의 케네디 공항에서 거기까지 가려면 난 피곤해서 못 간다. 거기까지 전용 헬기를 준비해라. 여기서 우리 스태프들은 서른 명 정도 가는데 어지럼 병이 있어서 버스 타고 못 가니 리무진을 대절해라. 한마디로 너네 공연 안 하겠으니 돌아가라는 말이었죠. 사실 나훈아는 김치찌개와 밥만 있으면 되는데 나는 입이 까다로워서 상이 꽉 차야 먹을 수 있다. 식사는 한상 가득해야 한다. 그리고 나는 몸이 비싼 몸이기 때문에 보디가드를 마흔 명 붙여라는 요구 조건을 추가했죠. 그런데 헐, 요구 조건을 모두 다 들어주었다고 했습니다. 말을 못 알아듣나 순간 당황했지만 사실이었고 정말 성황리에 공연을 잘 마치고 교포들에게 감동의 눈물을 선사했죠. 한편 천구백칠십이 년 일월에 태어난 장서희 씨가 어느덧 오십 세가 넘었지만 여전히 미혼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장서희 씨의 나이가 꽤 많아지면서 이혼을 했던 것으로 착각하는 분들도 있지만 전혀 아닙니다. 장서희 씨는 계속해서 미혼 상태인데 그렇다면 예쁘고 능력 있는 그녀가 왜 결혼하지 않는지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쁜 활동이 큰 원인인데 특히 중국 활동을 위해 언어 공부뿐만 아니라 비행기를 타고 왔다 갔다 해야 했습니다. 장서희 씨는 자신의 일 때문에 연애를 제대로 할 여유가 없었다고 털어놓은 적이 있는데 예전에 함께한 작품에서 일에 열중하면 다른 것을 생각하지 못한다라고 직접 언급한 적이 있었죠. 두 번째 이유는 싱글의 자유로움 때문인데 몇 년 전 한 인터뷰에서 장서희 씨는 혼자인 삶이 너무 좋다며 가정을 꾸리면 내 마음대로 못할 거라 생각한다. 독신주의자는 아니지만 굳이 결혼을 해야 할 필요성을 못 느낀다고 말했는데요. 그러나 결혼 필요성을 못 느끼더라도 독신주의자는 아니라는 것이 약간 앞뒤가 안 맞는 부분일 수 있습니다. 그녀는 제주도에서 싱글 라이프를 즐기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소소한 일상을 공유하고 있는데 티비조선 패밀리 브라더시스터에 출연해서 큰 키와 건강한 체격의 꽃미남을 이상형으로 언급하며 연예계와는 거리를 두고 배우를 존중하는 남자를 원한다고 밝혔죠. 현재의 싱글 라이프를 즐기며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삶을 즐기고 역경을 이겨내며 연기력을 향상시킬 계획이며 새로운 드라마에 대한 기대도 나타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거원해행.